네, 한평생 한 길만을 간다. 어찌 보면 현대사회에 맞지 않는 것 같지만 사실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올곧이 한 길만을 가는 주변의 문화인들을 만나보는 문화, 문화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전통 문화에 혼을 불어넣는 장인정신, 예술가 한 분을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바로 우리가 도자예술가라고 하는 분인데요. 이종수 도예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선생님.
네, 나와주셔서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먼저 이렇게 우리의 전통이라고 할 수가 있는 이 도자기 공예 처음 하시게 된 계기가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처음 도자기를 비집어 보게 된 것은 지금으로부터 그러니까 1962년도 그 한 여름철에 그 학교 선생님 따라서
네.
그걸 한번 비집어 본 것이 그것이 인연이 돼서 지금껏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의 선생님과 함께 했던 시간들이 일생을 좌우하는, 그렇죠?
네.
계기가 된 겁니다. 우리 이종수 선생님 하면 가장 많은 분들이 기억에 남는 일이 교단을, 그렇죠? 계시던 이화여대를 갑자기 그만두시고 대전으로 내려가신 건데 이유가 있었습니까?
네. 요즘 세상에 직장 때문에 아주 여러 사람들이 애먹고 고생들 하고 하는 걸 잘 압니다.
네.
저희 경우는 그때 그것이 이제 무슨 까닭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네.
단순한 그 일순간 아주, 아주 간단한 시간 내에 이루어지기도 했지만 또 길게 보면 오랜 세월 한 10여 년 이상을 몸살을 마음속으로 치르다가 결국은 누구한테 얘기할 수도 없는 일이고 이것은 자기 혼자 엎어졌다 뒤엎어졌다 하면서 결국은 거기서 이제 판단이 나간 것이죠.
네.
결국 어떻게 보면 들어오기는 쉬웠지만 나가는 일이 더 저에게는 어려웠다.
네.
왜냐하면 저를 믿고 이렇게 그 학교에서 불러주셨는데, 나가는 일이 들어오는 일보다 한결 더 어렵다. 이런 거, 그렇게 됐죠.
네, 몸살이 아니라 맘살을 앓으시면서 그
네.
네.
테두리 안에서 상당히 그 고뇌 끝에 내려가셨다는 건데, 대전으로 가시게 된 이유는, 그리고 언제쯤 가셨는지 좀 여쭤봐도 됩니까?
예. 89년도에요? 아, 79년도에요.
네.
예. 근데 79년도 바로 직전에, 우연히 구라파를 한번 이렇게 서구 유럽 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
네.
돌아와서 행동으로 옮겨진 일인데, 그건 뭐 잘한 건지 못한 건지, 그 잘했다는 사람은 그 당시 아무도 없었고요.
네.
혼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참는 거더라고요.
네.
그걸 참아내야죠. 안 내면 세상 앞에 무릎 꿇는 방법밖에 없죠. 거기 내려가니까 저희 형님이 저보다 한 20살 이상 더 연세가 많이 자셨는데, 저를 보고 듣던 하시는 말씀이, 나이로 보아서 자기가 알아서 행동할 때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뭐 세상 앞에 무릎 꿇는 것도 본인이 판단해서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대요.
네.
그래서 속으로 무릎을 꿇지 않을 것이다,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네.
네.
오기로 견뎌 나왔죠.
네.
근 40년, 지금 뭐 62년 그 여름에 이제 그걸 보시면서 그 마음을 정하셨다고 하셨지만 작품을 하신 것만 해도 이제 근 40년 가까이 되신 오랜 세월 동안 해오셨는데, 글쎄요, 이렇게 자기를 만드는 것에 몸을 담겠다고 하실 만큼 그 자기의 특별한 매력을 느끼셨기 때문에 이렇게 오랜 세월 이 자기를 만드는 것에 혼을 담으셨던 것 같은데 어떤 것이 가장 매력적이셨습니까?
예. 네. 네. 일을 해나가다 보면 이것저것 전부가 그럴 만한, 싸워볼 만한 가치가 다 있는 일일 테지만, 예를 들어서 그 보석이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보면 그 돌에 불과한 것이죠.
음, 예.
네.
그러나 돌이면서 보석이듯이, 흙이면서 보석일 수 있는 것이 또 도자기니까요. 마치 일을 해보니까 자꾸 딸려 들어가는 그런 지성인들이라면 누구나가 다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매력이 있는 것이 또 도자기라고 생각되죠.
네. 특별히 이 도자기가 가지는 어떤 선생님 개인적으로 느끼시는 그런 매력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떤 부분들이 있으신지요?
예, 그러면요, 그것 때문에 학교도 소중하고, 도자기의 길을 가는 것도 어느 것 못지않게 이게 소중하죠.
네.
심지어는 한때 우리나라의 도자기가 이게 몇 분 근근 덕신을 이어오던 사람을 몇 분 있었지만 그 밖에는 거의 단절되다시피 한 때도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도자기가 사라져가던 시대에 그 무렵의 그 쓸쓸한 표정을 갖다가 어떤 분은 이렇게 표현한 것도 있죠. 말하자면 왕자에서 하야하는 그 참 임금의 그 쓸쓸한 표정, 그것 못지않게 도자기가 우리나라에서 없어져가 단절됐을 때 그 이상으로 슬프고 쓸쓸했다.
음,
네.
얼마든지 개척하고 싸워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죠.
네. 이어져 왔던 우리 도자기 문화가 끊어져 가는 것에 대한 그런 어떤 아픔을 좀 느끼셨기 때문에 더욱더 여기에 그 매력을 느끼시고 또 더 전념하셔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셨던 것 같은데요. 요즘 전시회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지금 그런 마음으로 그동안 쭉 이제 작품을 해오셨던 걸 이제 전시를 하고 계실 텐데, 이번 전시회는 어떤 주제로 열리는지 좀 전시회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네. 예, 이 전시회를 이렇게 해보면 사실 본인은 퍽 쑥스러워요.
네.
<laughs>
멋쩍기도 하고요.
네.
네.
예. 자꾸 하는 것이 또 어떤 때는 미안한 생각도 들고요. 괜히 이 사람 저 사람 멀리서 바쁜 사람들 이렇게 오고 가게 되는 <laughs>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이것이 또 저희 경우는 먹고 앉아서 하는 일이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발표라고 하는 것을 해야죠. 1차적인 뜻은 목적은 어디까지나 발표해 하는 데에 있고 그 나머지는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후차적인 것에 따라야 하겠죠. 첫째 목적은 어디까지나 발표죠.
이렇게 이제 여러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작품을 제 자신이 이러쿵저러쿵 하기보다는 참 이렇게 보여주는 거, 만인 앞에 이렇게 보여주는 거, 꽃이 아무 표현 없이 이렇게 상대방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듯이 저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작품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죠.
네. 네. 지금 화면으로 통해서 잠깐
네.
네.
보셨는데 특별한 주제가 이번 전시회에 있으신가요?
주제, 그러니까 이제 제목이라고 하는 것은 작품을 하는 저들한테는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니죠. 그런데 다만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그 산모퉁이 외딴 곳에 들어가서 작업을 할 때 그때는 참 마음도 차고 모든 것이
네.
네.
예.
화면에 나오는 작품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지금 저희들이 직접 못 가봐서.
작품 소개를 좀, 네, 해주시죠.
네.
지금 화면으로 작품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은 거칠거칠한 나무 껍데기 또는 된장 메주
네.
벗겨진 것처럼 아마 제가 처음 흙 한 주먹을 만지작거릴 때 가지고 손에다가 만지작거릴 때 그때 우연하게 만들어진 형체가 비지개떡 아니면 메주 덩어리를 뭉쳐놓은 것 같은 아마 이것이 은연중에 그것이 샘물처럼 지금까지 그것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손끝에서 그것이 연결돼 나오는 것을 제가 새삼스럽게 느껴보죠.
네.
아마 한국 사람이라 그런 것 같아요. 거기서 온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이제 또 다른 지금 여러 가지 작품들이 보이는데 특별한 어떤 테마가 있으신가요? 어떻습니까?
이제 아까 말씀대로 그때 나왔던 작품을 저는 이제 그 겨울 열매, 아주 추울 때 어떻게 열매가 열릴까마는 제 마음이 추울 때 나왔기 때문에 저희 호소처럼
네. 네. 네.
겨울 열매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흔히 마음의 향이라든가 주로 이제 그 잔설의 여운, 스쳐간 40년 세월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하나하나 녹다 남은 눈처럼 저희 눈가에 그 스치는 모든 것이 기억이 삼삼한 이런 느낌을 대신해서 잔설의 여운이라고 했죠.
네. 네.
네. 지금 작품들이 여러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우문이죠. 저 작품 가운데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그래도 감상할 만합니까? 이게 마치 여러 자식 가운데 누가 제일 예쁘냐고 묻는 것 같아서 우문인데, 그래도 선생님 특별히 좀 애착하시는 작품은 어떤 것들이에요?
특별히 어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렇죠. 예.
아까 이제 그 비지개떡 된장
음,
막 거칠거칠하게 빠개진
음,
네.
것으로부터 조금 이제 건너가면 그 땅속에서 금시 그 한 몇백 년 땅속에 묻혔다가 나온 것 같은 아주 텁텁한 그런 바위덩어리 같은 그런 빛깔을 띤 도자기로부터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자꾸 또 빛깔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또는 그 그때그때의 기후 풍토와 그때그때의 그 흙과 그때그때의 그 유약의 그 농도에 따라서 이 작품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연히 변하죠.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잘났으나 못났으나 자기 자식 같은 것이기는 하지만 역시 이렇게 내놓고 저도 같이 이렇게 판단하는 중이에요.
음,
네.
네.
사실은.
네. 이 도자기 예술이라는 것이요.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전통의 도자기 기법에다가 작가 스스로의 어떤 특징 이런 것들을 좀 새롭게 만들어서 지금 선생님 작품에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좀 시도들을 하신 것도 좀 볼 수가 있는데
음,
예, 물론이죠.
음,
그렇죠.
예.
이번 그 작품에서도 그렇고요. 지금까지 해오신 그런 작품 중에서 선생님 작품만이 가지는 특징이라 그럴까요?
예.
어떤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저는 평소에 이런 생각을 하죠. 이 작품이란, 제가 지금 해나가는 방향이 절대적인 것도 아니고 그것이 원칙도 아니고, 어떤 사람은 이미 있었던 사실을 그대로 자꾸 규명을 한다든가, 또 어떤 사람은 그런 규명에다가 조금 또 다른 방향을 엮어간다든가요.
네.
또 어떤 사람은 그 전통에다가 오늘의 시대성을 이렇게 겹쳐서 그걸 접목을 시킨다든가, 또 어떤 분은 이것도 저것도 다 이것을 단절하고 이미 없었던 사실만을 그냥 막 앞질러 이렇게 나가는 경우, 다 그 이유가 있고 까닭이 있고 작품하는 사람이라면 할만하죠.
네.
다만 저의 경우는 전통은 소중하다. 전통이라는 것을 무시하면 그 나라는 자멸이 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전통은 이미 낡은 것, 전통은 이미 지나간 것, 녹슬어서 쓸모없는 것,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절대로 그것은 아니다.
음,
그 속에 한 발짝 뛰어넘을 수 있는 저력이 바로 그 안에 있다. 이런 마음으로 전통이라고 하는 것을 소중히 지나간 옛날 토기, 청자, 백자 시대를 거쳐서 오늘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지나간 것을 소중히 여기면서 거기다가 제가 하고자 하는 의도하는 바를 거기다
네.
네.
조심스럽게 부합시키는 일, 이런 것을 하고 싶고요.
네.
쉽게 이것을 얘기를 하자면, 토기는 우리네 할머니, 할아버지 마음씨 착한 그런 구김살 없는 그런 선대죠.
네.
그러다가 다음 후대는 조금 나보다는 더 잘생기고 똘똘하고 그런 자식이 태어나기를 바라는, 거기서 태어난 것이 바로 고려시대 청자겠죠.
네.
네.
토기보다는 날씬하고 토기보다는 깊이 있고 무게 있고 세련된 것 같지만 토기보다 더 아름답다고 할 수만은 없죠. 할머니 할아버지나 그 나름대로 또 고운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토기가 스쳐가면서 여러 청자가 사라져가면서 또다시 이조에 들어오면서 여러 형제들이 나왔다 이거죠.
네. 음.
말하자면 순백자라든가 청화백자라든가 분청사기라든가 흑유라든가 진사라든가 무슨 철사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천목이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천목은 그 전에 나온 것이지만 이렇게 쭉 여러 형제가 막 갈라졌다 이게야.
네.
그 형제들을 보면은 각각 특성이 다 있는 것이지만 다만 그 시대에 분청사기라든가 무슨 백자가 주류를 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네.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도자기라는 것도 사람 사는 것과 다르지 않다.
예. 예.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예.
그러다 보면 제가 바로 하고 싶었던 말이 저희 아버지 댁가 왔다고 한다면
음. 네.
네.
저희 아버지하고 저하고 얼굴이 똑같을 수는 없다 이게요. 그러나 어딘가 얼핏이 아버지나 어머니가 얼핏이 닮은 데가 어딘가는
음.
네.
있는.
있는, 그러면서 또 다른 저 바로 요거를 만들고 싶은 거죠.
그렇죠. 네. 자, 앞에서 선생님께서 지금 어떤 특별한 작품을 좀 소개해 주실 만한 것이 있느냐 하고 저희가 여쭤봤을 때 지금 관객과 함께 같이 이렇게 좀 살펴보시는 중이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제 과연 관객들은 선생님의 작품에 대해서 어떤 작품을 어떻게 좀 평가하고 있는지 이런 이야기도 저희가 좀 궁금한데요.
예. 예. 예.
직접 저희가 화면을 통해서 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 보시죠.
예.
도자기 전시를 오랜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저는 이종수 선생님에 대해서 도자기에 대해서는 처음 뵙지만은 느낌으로는 상당히 편안하고 순수하고 오랫동안 자주 보는 그런 어떤 하나의 도자기라는 것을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결과적으로 보면은 우리의 어떤 선조로부터 물려온 그런 어떤 하나의 청자와 어떤 이런 분청의 아기자기함보다는 그런 질박하고 서민적이고 편안한 작가의 그런 마음을 편하게 담은 그런 어떤 하나의 그릇으로서 잘 표현되지 않아 생각됩니다.
보니까 작가님의 정신세계가 되게 잘 보이는 도자기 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드러우면서 또 온화한 느낌인데 또 가끔씩 다른 도자기를 보면 표면이 거칠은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내재되어 있는 정신세계를 잘 느낄 수 있고 이런 좋은 기회를 보게 돼서 되게 새로웠습니다.
조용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조용하게. 얘기는 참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소박하게 아주 조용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도자전을 많이 봐왔지만 이렇게 좀 뭐라고 할까? 좀 서구적인 냄새, 좀 가공적인 걸 배제한 좀 전통적인 정말 우리 것에 우리 도자기를 오늘날 옛날 게 아닌 현대에 와서 이렇게 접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동스러웠고 앞으로도 이런 작품 많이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감상하러 오신 분들이 전통미를 느꼈다. 그것은 일단 우리 이 선생님의 뜻이 말하지 않았지만 전달됐다는 거고요. 예, 어쨌든 우리가 뭐 일본이나 중국 이런 데 비해서 이 도자 문화가 사실 좀 발달하지 못, 우리의 전통임에도 불구하고 발달하지 못했던, 그동안 활성화되지 못했던 이유를 좀 이제라도 들춰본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아시아 3국 중에 중국 도자기 하면 뭐 역사가 오랜 기간이 있었던 것만큼 깊이와 무게가 있고 엄청난 숫자가 있겠죠. 그러면서도 나라와 나라 사이에 사람의 얼굴과 언어와 모든 것이 피부색이 다르듯이 어쩔 수 없이 거기에 도자기도 다르죠. 중국 도자기가 깊이 있고 무게 있고 그러면서도 어딘가 너무도 당당해 보인다든가 말하자면 어찌 보면 목에 힘을 좀 주는 것 같은 그런 것도 자칫 보이는 작품이 많이 있죠.
음,
이제 그런 점이 있는가 하면 또 일본 도자기 하면 다채롭고 화려하지만 그러나 어딘가 그 소심하고 어딘가 너무 오밀조밀하고 신경질적인 어떤 이제 그런 것이 있는 걸로 저희 얘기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이렇게 느껴오죠.
음, 네,
그런데 그 한국 도자기 하면 이게 좀 덤덤하다든가 투가리 장맛 같다든가 중국 도자기를 위대하다고 하는 사람은 많이 있었지만 한국 도자기를 위대하다라는 말 표현보다는 아름답다는 사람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사실은 그 아름다운 우리가 여러 나라 도자기를 이렇게 보면은 그 중에서 한국 사람이라 그런지는 선입견일런지는 몰라도 그 가슴에 뭉클 와닿는
음.
네.
이런 것이 이제 또 그 작품 속에 깔려 있거든요.
그런 특성들이 다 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의 그동안의 도자기 예술의 활동들을 보면 좀 아쉬움은 있으시죠?
심지어 예, 그런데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네.
그 하루아침에 이 도자기가
음,
되는 일이 아니라서요.
음,
한두 끝도 없는 일인데 심지어 그 청자빛 같으면 청자빛 하나가 그 옛날로 거슬러 올라간다면 그 양자강 유역에서 월주라고 하는 월주여에서 뭔가가 하나 흘러와 가지고 기술자가 왔던지 자기가 왔던지 거기서부터 영향을 받았다. 역사의 기록 속에는 그렇게 써 있는데 그것이 자그마치 100년이라고 하는 시기 이때 별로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한국 도자기에 대해서 시선을 모아주지 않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만큼 100년이라는 시간이 갔지만
네.
별로 두드러진 것이 나올 수가 없는, 그러다가 100년이 넘었으면서 국풍화된, 결국 우리화된 도자기가 탄생됨으로써 그때 세계의 시선이 한국 도자기로 몰리는 이런 것은 있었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봐도 금세 이렇게 좋은 도자기가 막 튀어나온다.
음,
그러니까 뭐 전통을 하던 또는 뭐 거기서 더 진취적인 걸 하던 또는 서구의 어떤 양식을 따라가던 간에 결국 빙빙 돌다가 결국 자기가 이제 그 차츰차츰 정리해서 소화할 수 있는 그 어떤 시간이 절대로 이게 필요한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시간을 가지고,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우리 나름대로의 도자기에 대한 관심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러면요. 예, 예.
작가분들의 노력도 이제 함께 필요할 것
음,
예, 예.
같은데요. 앞으로 글쎄 이제 저희가 좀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의 활동 계획이라 그럴까요? 어떻게 계획하고 계시는지, 또 간단하게 이 전시회 언제 어디서 언제까지 열리는지 좀 간단한 소개와 함께 좀 앞으로 활동 계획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이제 그 평창동에 있는 그 가나 아트 센터에서
네.
네.
이렇게 기획 초대전으로 이렇게 불러주셔서 고맙고요. 또 앞으로 이제 어떤 작품 전시 계획, 저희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어디서 무슨 전시를 하고 그 다음 어디서 하고 이런 계획을 옛날부터 잡지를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작품도 가마 속에서 어떤 것이 나올지를 모르는데 장소만 잡아놓고 그랬다가는 낭패를 당할 것 같기 때문에 항상 그 어디서 무엇을 할까 보다는 작품을 만들어서 좋은 것이 나올라나 이 걱정, 요 계획이 있죠, 앞으로도.
모르는데.
네.
네.
자, 오늘 이 우리 고유의 전통, 또 여기에 이제 장인 정신을 그동안 이렇게 이어오신 이종수 선생님 모시고 저희가 여러 가지 도예에 관한 이야기, 또 앞으로 우리 도예 문화의 발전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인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